10강 영어 독해 연습 10강의 9번이에요. 자연 법칙은 어떤 게 아니냐면은 우리가 볼 수 있거나 만질 수 있거나 들을 수 있는 게 아니래. 뭐 이런 병렬은 특별히 여러분한테 어려운 건 아닐 거라고 생각을 하고요. 이 자연 법칙이, 아이고야, 색깔이. 이 자연 법칙이라는 거는 오로지 뭐를 서술한 거냐? 과거의 사건들을 모아놓은 거에 대한 서술일 뿐이래. 누구에 따르면? 스코틀랜드의 철학자인 데이비드 흄에 따르면. 여기서 보는 they는 자연 법칙인 거죠. 그래서 흄에 따르면 자연 법칙이란 건 뭔가 절대적인 게 아니고 과거 사건들의 집합을 서술해 놓은 거야. 그랬더니 뭔가 좀 경향성이 보이니까 그걸 자연 법칙이라고 말했을 뿐인 거죠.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래요. 일련의 사건들을 내가 그냥 보내줬어, 놔줬어. 그러니까 놓쳤단 얘기죠, 결국은 펜을. 그래갖고 펜이 떨어졌어. 그리고 나는 또 펜을 놓쳤고 떨어졌고, 자주 놓쳐요. 놓쳤고 기타 등등. 어때요? 같은 게 이제 반복되는 거잖아. 놓쳤다 떨어지고 놓쳤다 떨어지고. 그래서 예시. 이게 원래 let go가 이제 뭐 보내주다 이런 거긴 한데 지금 같은 경우는 펜을 보내준다는 게 이제 손에서 놨단 얘기지. 그래서 놓치고 떨어지고 이거의 경험이 한 번으로 끝난 게 아니고 계속 반복이 됐던 거야. 그래서 이러한 연속은 아마도 설명될 거래. 어떤 일련의 법칙으로 설명될 거래요. 중력이나 관성 같은 법칙으로 설명이 될 건데, 하지만 이러한 시리즈는 by itself, 그 자체로는 단지 이벤트들을 설명할 뿐이야. 어떤 이벤트냐면 지금까지 과거에 쭉 일어나 왔던 이벤트. 그리고 그것은 말해주지 않아. 우리에게 뭘 말해주지 않냐? 왜 펜이 그런 방식으로 behave, 뭐 작동하는지. 그리고 그것은 말해주지 않아. 우리에게 펜이 앞으로도 그런 식으로 behave, 움직일 거다라고 말해주지 않아. 그러니까 지금 펜을 떨구면 뭐 당연히 밑으로 떨어지겠지만 뭐 확실하게 법칙으로 정립된 건 아니고 그냥 과거 사건 경험에 대한 서술일 뿐이니까 갑자기 위로 솟구칠 수도 있다고요. 자, 이렇게 꾸민다고 보면은 되겠죠. 그 다음에 여기서 말하는 it은 이 서술을 얘기하는 거죠. 그래서 어디서 쓸까 좀 고민을 해봤는데 그냥 얘로 가는 게 제일 적절할 것 같아요. 뭐 얘도 마찬가지고요. 그러니까 이런데 이거는 그냥 과거에 있던 사건 서술일 뿐이고 사건들 다 모아서 서술한 것 뿐이고 도대체 왜 그러냐 설명 못 해주고요. 앞으로도 그럴 거냐 이것도 설명을 못 해줘요. 그리고 그런 과거의 사건들이 발생을 했어도 어떤 법칙 때문에 발생을 했어도 왜 믿어야 될까? 그런 법칙이 계속해서 사건들을 미래에 지배할 것이라는 걸 왜 믿어야 될까? 법칙이 갑자기 안 통할 수도 있는 거 아니야? 근데 왜 믿어야 되느냐라는 이야기인 거죠. 그냥 이건 하나만 한 얘긴데 대충 뭐 막 이런 거 생략돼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이거를 뭐 우리가 뭐하러 써? 불필요한 거 쓸 필요 없는 거지. 그래서 법칙에 대한 이 서술 없는 거고 설령 법칙이 있어갖고 그거에 대한 것이라고 해도 앞으로도 이 법칙이 유효할 거다? 이렇게 말할 수는 없을 거라는 거지. 아, 갑자기 막 중력의 법칙이 내일 바뀔 수도 있는 거 아닌가요? 뭐 과학 전문가가 들으면 웃기는 소리일 수도 있겠지만. 그래서 만약에 우리가 말한다면 어떤 법칙이 과거에 존재했었다고 말한다면 우리는 뭐가 필요하냐? 추가적 법칙이 필요해. 어떤 추가적 법칙이냐면 우리에게 말해줄, 뭘 말해줄 그러한 법칙들이 미래에도 존재할 것이다 라는 걸 우리에게 말해줄 추가 법칙이 필요해. 그러니까 과거에 법칙이 있었어도 플러스 뭐가 필요한 거야? 이 법칙이 앞으로도 일관성 있게 관철될 거라는 걸 보장해주는 법칙이 필요해. 근데 이제 뭐 그런 법칙이 마련이 됐느냐는 것이죠. 하지만 뭐인 걸로 보이냐? 우리는 오로지 서술할 수 있는 거야. 방식을. 어떤 방식? 그러한 법칙이 과거에 작동했던 방식만 설명할 수 있는 거야. 미래에도 일관될 거라는 그런 설명까지 우리가 할 수는 없어. 그래서 but 뭐 같은 얘기지만 그냥 법칙의 과거 작동에 대해서만 우리가 설명이 가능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런 어떤 자연 법칙에 대한 회의주의적 시각을 보여주고 있고요. 이거는 따로 내용 정리하기보다는 요약 문제니까는 그 빈칸 A, B에다가 단어 넣어갖고 그 요약문 그대로 써드릴게요. 자연 법칙. 이 교재에 있는 거 그대로 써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데이비드 흄이 설명한 자연 법칙은 그저 뭐를 나타내는 거냐? 과거 사건들의 집합을 나타내는 거고, 뭐를 보장하지 않느냐? 미래의 행동을 보장하지 않아. 뭐 때문에 그러냐면은 그게 뭐가 부족하니까. 설명이 부족하거든. 뭐에 대한? 걔네들의 지속적 타당성에 대한 설명이 부족하거든. 이렇게 보실 수 있겠네요.